우선 탑을 그렇지. 넣어야지.
오, 왜 넣었어요?
어, 탑을 만들었어.
아, 다 만들었구나.
어. 당연히 들어가야지.
이렇게 장 나오는,
먹어라. 먹어라. 먹어라.
안 먹고 토해내네요.
어. 오케이, 넣어야지. 그렇지. 어, 얘도 탑. 어, 못 든다. 뭐지?
그러게요. 뭐, 어디에 뭐, 그, 박혀 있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왜 그래요?
아, 이거 걸려서. 할 수 있다! 좋아.
제 빼버리네, 빼버렸네요.
아, 깊숙이 들어가야 되는데. 오!
되지 않아요?
우와! 철근통을 가까이 좀 찍어줘야지요. 근데 돈을 안 벌어, 얘가. 아, 천 원짜리 좀 먹자. 맨날 만 원만 먹으라. 어, 큰일 났다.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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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빠졌어요?
어, 빠졌어. 어.
잡았다! 잡았다.
어. 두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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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 원짜리 몇 개로 먹었다.
오. 이거네요. 뭐예요? 뭐예요?
육 번인데.
육?
근데 아까 언뜻 봤을 때, 육, 육이야. 뭐. 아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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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육.
그렇지. 일로. 그래, 아빠 손에 좋은 게 안 나오지?
오.